참수행법을 지금 정진해야 하는 이유. 원래적서부터 형성된 본마음은 우주보다 큰 것으로 정도의 수행자의 영역이 잡아주지 않으면 혼자서는 절대로 윤회의 주체인 본마음을 성장시킬 수 없습니다. 한 생의 일반 수행은 전체가 오염된 바닷물에 맑은 물 한 컵을 붓는 것과 같은 것으로 부처님의 위치에 계신 참수행자님이 현재 물질계에 계시기 때문에 참수행자님의 영역의 도움으로 오염된 바닷물 전체를 정화시키는 것입니다. 참수행자님께서 현존하시는 지금이 윤회의 구속에서 벗어나는 기초를 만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